그날부로 전 의학전문대학원 입학을 목표로 긴 레이스를 시작했어요.
우와. 우와, 미쳤어.
꼭꼭 씹어서 많이 먹어.
너도 얼른 먹어. 식겠다.
응.
참, 서양은 잘 지내시지?
어? <laughs> 어, 가끔 너 안부 묻더라.
덕분에 쎄 빠지게 열공 중이라고 좀 전해줘.
힘들지? 내 욕심 때문에. 자,
야, 농담이야. 얼른 먹어.
미안해.
그땐 몰랐어요. 그 미안해라는 말이 어떤 의미였는지. 그 후로도 한동안 공부에만 집중하며 별다른 이슈 없이 지나갔는데 사건은 그날 벌어졌어요. 어, 왜?
살아있냐?
죽을 맛이다.
진짜구나.
뭐가?
너 다나랑 헤어졌다며?
어? 이건 무슨 반전이야?
뭐야?
무슨 말이야?
아니야? 다나 오빠 결혼식에 다른 남자랑 왔다는데?
결혼식?
엄마야?
대박 사건. 결혼식을 했어?
몰랐어? 다나 오빠 지난주에 결혼했잖아. 내 여친 거기 갔었거든. 근데 너한테 말하지 말라는 게 좀 이상해서.
우와. 결혼식 한 것도 비밀로 한 거죠?
내가 나중에 전화할게.
강재야, 나왔어. 저녁 먹자. 뭐 하고 있어? 저녁 먹자니까. 응?
서하영 결혼하셨어?
어, 그냥 가족들끼리 조촐하게 했어. 너 공부하는데 방해될까 봐 얘기 안 했는데. 네가 서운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나 대신 다른 남자랑 간 게 화날 일이지 서운한 일은 아닌 것 같은데. 더 있다가는 폭발해버릴 것만 같았어요.